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K 건은 거의 국민의 절반 이상이죠. 2,500만, 2,700만이니까 그거에 대한 가려움증을 긁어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 이재명도 마찬가지. 그거는 뭐냐? 재벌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거야. 이재명이나 김문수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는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대도 안 하잖아. 그러면 이재명이를 확실하게 이기려면 내란 프레임에서 넘어가려면 팩트로 조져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내각제나 뭐 재벌하고 상관없는 거잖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홍장원 메모 조작했던 놈이 이 박선원 아닙니까? 박선원이 지금 계속 연일 지금 집권했어. 그리고 이제 지지율이 이제 추이를 지네들도 알잖아. 요렇게. 아니면 우리가 깜깜이 공표 금지가 됐기 때문에 모르지만 자기네들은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지지율이 뭐 초근접, 엊그저께는 어느 그 공정에서 데일리안에서 0.8%까지 턱 밑으로 좁혀왔잖아요. 역전이 됐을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야 우리는. 근데 쟤네들은 알 거란 말이야. 공표를 못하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이놈이 지금 엊그저께만 해도 박선원이라는 놈이 마치 정권을 잡은 양 이런 메시지 나왔는데 오늘 보시면 다시 내란 선동 결집을 하는 듯한 발언이 나왔어요. 이놈은 반드시 깜빵에 보내야죠. 박선원이. 이재명 여기다 붙여놓고 호흡이 힘들다. 그러니까 숨쉬기가 힘들다라는 거야. 다시 내란 세력이 대놓고 마구잡이로 총칼과 장갑차로 들이닥칠 것이라 생각하니 고통스럽다. 다시 유세차에 올라 한 표 한 표 호소드립니다. 투표하면 대통령. 아니 여러분, 계엄을 한 건 맞아요. 내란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재판 중이고, 이거는 사실적시에 의한 이건 명예훼손 플러스 내란 선동을 얘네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총칼과 장갑차로 뭐 누구를 스크래치 하나 냈습니까? 되려 극좌들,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 지지자 세력들이, 나는 걔네들이 무슨 세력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되려 군인들의 총을 뺏고 전 난리를 쳤던 놈들이 이놈들이에요. 근데 무슨 총칼 장갑, 누가 들으면 무슨 총으로 뭐 난사질을 하고 장갑차로 막, 하긴 뭐 추미애라든지 이런 애들은 뭐 장갑차로 국회를 뭐 밀었다. 아주 별의별 그냥 허위사실을 막 유포해서 정말 개돼지들을 갖다 선동을 하던데, 거기 선동을 당하는 사람들이 개돼지죠. 괜히 개돼지입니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솔직히 이런 내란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12.3 계엄 당시 이건 좀 이상한데? 계엄이 이게 왜 이러지? 그리고 그 다음날 내가 이거 100% 내각제입니다 그랬잖아. 그 언론사 그 누구 패널도 내각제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빵씨가 최초로 이거 100% 내각제입니다 했잖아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내각제 판이 벌어졌잖아. 얘네들은 할 게 없어. 뭐 정치 공약이라든지 미래 비전이라든지 대갈통에 든 게 없으니까. 지네들이 직접적으로 운동 정말 목숨 바쳐서 하는 놈들도 아닌 놈들이 민주화 파리로 여지까지 헤쳐먹다 보니까 대갈통에 든 게 없어. 그러니까 그냥 주구장창 계엄, 내란 이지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잖아. 이재명은 벌써 유죄 취해 파기환송 유죄를 받았단 말이야, 대법원에서. 그리고 5개의 재판이 돌아가고 있고. 그런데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범으로 사실 적시를 하고 완전히 허위사실 유포에 내란 선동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왜 내란범이라고 내가 박선원 얘기했냐면, 이놈은 홍장원 메모로 지금 문형배가 탄핵을 시켰어요, 실제로. 그리고 그것 때문에 국민들이 내란범으로 착각을 하고 확정 판결이 난 것처럼 그거 조작했던 놈이 이놈이에요. 이거 밝히라고. 홍장원이의 이 증언이나 곽종근 특정사령관의 증언들이 여러분들 귀로 듣기에는 그게 진솔하게 들립니까? 하루 지나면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면 증거의 효력이 없는 거지. 근데 아무튼 이놈이 조작한 거를 갖다가, 즉 홍장원 메모, 여기 글씨 잘 쓴 이 메모를 요거밖에 없었는데 빨간 거는 박선원이가 들고 다니면서 조작한 거예요. 이 필체가 다 드러났고, 뭐 축차 검거 이거 간첩들이 쓰는 용어부터 해가지고 누구를 잡아넣어라, 뭐 몇 명을 감옥에 잡아라, 이게 지금 탄핵 사유 아닙니까? 이게 지금 필적 감정을 통해서 국정원에서 35년 근무했던 그런 커리어를 갖고 있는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그런 분에 의해서 cross-checking이 된 거예요. 조작이 밝혀졌어. 이거를 공개하라는 거야, 김문수 후보는. 그냥 기자회견 내고 오늘 뭐 기자회견 한 것 같은데 그냥 쉽잖아. 공표만 하세요, 국민들에게. 예? 이게 내각제하고 재벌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내란 프레임 말고는 얘네들이 선동할 게 없어요. 대갈통에 든 게 없으니까. 무슨 공약을 어떻게 할지 정책적인 게 뭘 대가리 든 게 있어야 뭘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놈이 대가리 든 게 없으니까 돈은 퍼줘야 되겠고, 어서 주워 들은 얘기로, 아니 국가 부채를 갖다가 국민 총생산 2600조하고 계산을 해갖고 50%가 안 되니까 돈 퍼주는 게 뭐가 잘못이냐 이런 소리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무식한 놈들에게 무슨 놈의 정권을 맡기냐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이 운동권 파리의 대표적인 인간이죠, 유축세. 발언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김문수 씨는 너무 훌륭한 사람이에요. 설난영 씨가 생각하기에는. 나하고는 균형이 안 맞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 그런 남자와의 혼인을 통해서 내가 좀 더 고양되었고 유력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라는 자리가 이 설난영 씨의 인생에서는 거기 갈 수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발이 공중에 떠 있어요. 우리처럼 데이터를 보는 사람은 그래봤자 대통령 될 가능성은 제로야. 본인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제 영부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이걸 설난영 여사를 제정신이 아니라고 얘기해. 대통령이 되려고 지금 붕 떠 있다라는 거야. 야, 유촉세. 그러면 김혜경이는 정상적인 여자냐? 아니, 걔는 붕 안 떠 있냐? 왜 걔가 유세활동에 못 나오는데? 나오면 표 깎아 먹으니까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 범죄 집단. 네 식구 중에 3명이 범죄자야. 팩트도 없잖아. 그냥 자기 상상력을 동원해갖고 김문수 후보를 똑똑하고 이런 유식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설난영 여사. 그러니까 결혼했지. 야, 이재명, 김혜경은 잘 사는지 내가 묻고 싶다. 팩트로 드러난 게 없어요. 범죄가 김문수나 설난영 씨는. 근데 김혜경이는 어떻냐? 범죄자잖아 이미. 그리고 걔 이 도덕성이나 윤리의식이나 이런 것들 다 드러났어. 그게 지금 면역에 대해갖고 이 또라이들이 지금 까먹고 찍는 거지. 왜 설난영 의사는 여기저기 방송에 나오고 유세활동을 하느냐? 나대는 게 아니고 그게 뭐 잘못된 거야? 내 남편 자랑하는 게 거짓으로 유세를 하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재명은 이미 지금 온갖 입만 열면 거짓말로 사기를 치고 지금 그러고 있고, 범죄자 김혜경이는 벌써 다 모든 본질이 드러났기 때문에 안 나서는 게 아니고 못 나오는 거예요. 이 김혜경 이 여자는. 이 패널들 보면은 이 이상한 논리로 설난영 여사는 나댄다라고 얘기를 하고 설친다라고 표현을 하고, 이 범죄자 김혜경이는 자중하고 뒤에서 이재명을 보필한다 이런 미친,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하고 막 비교를 하고 이재명이를 박정희 대통령하고 비교를 하지 않습니까? 이언주라는 이 여자는 박정희 대통령하고 막 이재명하고 엮고, 김혜경이는 팩트는 범죄자고 도덕 윤리성이 지금 그런 것들이 망각된 시점에서 또다시 나와서 설치면 그게 부각이 될까봐 겁나서 못 나오는 거지, 자식아. 무슨 개소리라고 자빠졌어. 설난영 씨가 설치는 게 아니라 김혜경이가 이 범죄나 도덕 윤리가 또다시 들춰질까봐 못 나오는 거야, 임마. 숨겨놓은 거라고. 그걸 무슨 숨은 거지, 뭘 뒤에서 뭘 보필하고. 아이고. 팩트는 팩트로 가야 되는데 좌파들은 팩트가 없어요. 여러분들 무슨 방송에서 댓글에서 좌파들이 이재명 지지하는 애들 논리를 보세요. 논리가 있습니까? 논리 없어요. 뭐가 왜곡됐다. 뭐 내란범이다. 그러니까 딱 이재명이나 민주당 놈들이 이 거짓말하고 있는 허위사실을 갖다가 control C를 해갖고 control V로 복사해갖고 그대로 그냥 그만큼 인민 그냥 북한의 개돼지인 거야. 사상 받은 걸 그대로. 지 생각은 없어. 그냥 그대로 이재명한테 들은 거를 그대로 댓글에 쓰는 거야. 이게 미친 사회가 아니고선 무슨 미친 사회입니까? 우리는 최소한 팩트로 조지잖아요. 근데 팩트가 안 먹혀, 저 정신병자들에겐. 그나마 깨어있는 좌파들이나 그나마 정치를 잘 모르는 무지한 중도에 걸친 국민들에게 팩트를 보여드리는 거야. 얘네들은 팩트가 없다니까? 박성희 고소하라고 임마. 언제부터 나 고소하라 그랬어. 이 조작범아. 명예훼손이도 걸어 임마.
우리는 나뿐만이 아니라 너 때려 죽일 조직이 다 있어. 대기하고 있다고. 내가 왜 SK 최태원한테 고소를 당해도 이렇게까지 투쟁하는 줄 알아요? 언제 뒤지지도 모르는 유서를 열 몇 장까지 여기저기다 써놓고 내가 죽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언제 죽을지도 몰라. 그런데도 진실은 진실인 거지. 진실을 어떻게 파묻냐? 이재명이 정청래 니네들처럼 이 새끼들아. 청문회 때 이재명 정청래 니네들 어떻게 했니? 강배신 뭐 김영철 애들이 지수사하니까 검찰 때려잡다가 이 김영철 검사하고 한동훈하고 같이 엮여있던 그 누구야? 장시호의 그 녹취록이 터지니까 어쩔 수 없이 청문회를 열은 거잖아. 그때 변희재라든지 누가 다 팩트를 줬어요. 그러면 그걸 공개를 해야 되는데 모해 위증교사는 10년짜리 중범죄자라고 이재명이 아가리로 얘기해놓고 모해 위증교사에 대한 확정 판결문을 틀어줬는데도 정청래, 이재명, 박지원이 이런 애들 그거 다 숨긴 놈들이 이놈들이에요. 대국민 사기지. 청문회 때 뭐 밝힌 거 있어요? 그거 걔네들 다 들고 있었다니까? 심지어 국민의힘당의 유상범 의원이 팩트 있으면 내놔봐라. 우리가 너네들 편 들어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도 들고 있으면서도 이걸 공개를 안 하고 숨겼던 놈이 이재명, 박지원, 정청래라고 이 새끼들아. 누가 누굴 탓해. 이재명, 정청래, 박지원 빰따구를 때려야지 니네들은. 이 좌파들 너네들 개돼지 취급했으니까 이 등신들아. 북한의 인민처럼 살아.